와, 이거 뭐야, 회오리. 아, 이거 회오리. 잠깐만, 이거 몰라. 와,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포트리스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탱크는 바로 전설 등급의 슈퍼탱크. 원작의 포트리스에서부터 유명했던 요 슈퍼탱크를 이기기 위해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요 슈퍼탱크를 꿀잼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일단 첫 번째 목표, 바로 쉐크윈드죠. 여기서는 뒤로 빼주면서 빠른 에이피 가속. 여기서 위험 대상은 쉐크윈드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더블 증폭 한번 써주고 쉐크윈드의 궁극기를 맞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데, 와, 이쪽으로 뭐야, 이 녀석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 숨어가지고 어떤 공격을 해달라고. 자, 그렇다면 여기 온 이상 더 잡기 쉬워졌죠? 오, 궁극기 온다. 요거 바로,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설마 뭐 날라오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나밖에 안 왔어. 나밖에 안 왔다고. 살려줘. 뭐야 뭐야. 어? 넌 끝났다 요 녀석. 자, 바로 구현 유도탄. 뿅 삐비비빔. 오케이, 삐비비빔. 나이스 컷. 감히 누구를 공격해? 자, 일단 나이스 해줬고, 여기서 바로 사연미사일. 저 녀석 잡아. 아, 우리 팀이 잡겠구나. 오케이, 그렇다면 에이피 가속. 아, 이번 판에 다행히도 쉐크윈드가 너무나도 못해줬기 때문에 수월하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 불 떨어진다. 불 떨어져. 저 녀석한테는 더블 증폭 한번 써주고, 이어서 그냥 요걸로 맞춰도 잡겠는데? 자, 떨어지나? 오, 은신. 자, 그렇다면 확실하게 구현 유도탄 여거 준비해서 공격하도록 하죠. 떨어진 것 같은데? 자, 어디 어디 숨었냐? 아, 거기 있구만. 자, 그렇다면은 각도, 아, 잠깐만, 좀만 더 각도 요렇게 해서, 자, 좀만 앞으로 와라. 아, 또 저기에 숨는다고?
오케이, 각도 나왔습니다. 요거는 바로 구연 유도탄 발사시켜주면서 잡아버리죠. 아, 나이스 컷 우리 팀. 자, 역시 슈퍼탱크는 슈퍼하게 궁극기를 써줘야 됩니다. 자, 쓰리, 투, 원, 고고싱. 자, 요 맵은 이제 궁극기를 모으다가는 바로 그냥 사라질 맵이기 때문에 숨을 공간이 하나도 없고, 여기서는 최대한 무빙 무빙 하면서 사면 구연 미사일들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에이피 가속 써주고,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빠르게 하면 컷. 자, 저 녀석도 방구방구 쏘겠죠. 방구방구 살짝 무시해 준 다음에, 좋아, 이제 우리 쪽도 공격 들어갑니다. 계속 앞으로. 자, 이러다 보니까 그냥 궁극기가 찼는데? 그렇다면 더블 증폭. 좋아, 끝났다. 이제 오류. 자, 이거 우리 팀이 유리하게 흘러가면서 여기서 궁극기 준비 완료되죠. 이제 궁극기 완료되면 한 명 컷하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바로 요 녀석이다. 자, 일단 요 녀석은 체력이 많기 때문에 한방 컷은 안 날 것 같지만, 퓨 삐비비빔 원. 와우, 컷 나네. 이천의 체력을 그냥 저렇게 컷해버리면서 요거는 나이스하게 플레이 되지. 바로 에이피 가속 퓨롱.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바로 요 맛이죠. 자, 여기서 구연 미사일. 자, 요걸로 오케이, 나이스 컷. 아, 요거야 요거야. 우리 팀 너무 잘해. 자, 슈퍼탱크의 꽃은 역시 궁극기죠. 방금 전판에 이천의 체력, 한 이천삼백? 요 정도의 체력을 그냥 한 번에 원콤 냈기 때문에 더블 증폭탄하고 궁극기. 오케이, 이번에도 잘 사용해 보도록 하죠. 일단 에이피 가속 바로 한번 써주고, 자, 저거 빨콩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나 빨콩 조심. 오케이. 자, 저 두 녀석 뭉쳐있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바로 공격해주는 게 이득이죠. 구연, 피빔, 탕탕탕. 오케이, 나이스. 자, 앞무빙. 이번에는 더블 한번 써주고, 자, 앞무빙 계속 갑니다. 와, 우리 팀 나이스.
자, 여기서 다시 뒷무빙. 지금 공격하는 거 보였죠? 나이스 컷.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에 구연 미사일로 공격도 들어가야죠. 자, 앞에까지 쭉 가줍니다. 자, 요거 맞아도 돼. 맞아도 되고, 바로 여기서 구연 미사일 들어갑니다. 평, 평. 아, 한 번 안 맞았다. 어, 저 녀석 눈치껏 바로 빼버리는데. 자, 여기서는 저도 이동으로 한번 회피해줘야죠. 에이피 가속. 나이스. 어그로 끌어주면서 우리 팀 컷. 자, 더블까지 썼습니다. 자, 이제 남은 녀석은 저 위에 있는 소갈비. 자, 저기까지. 오케이, 나이스. 와, 이 지뢰반 뭐지? 쓰리, 투, 원, 고고싱. 이번 맵은 팩토리얼 드림입니다. 아, 요 맵 조금 지금 위험한데. 자, 아무래도 제가 어그로를 끌어볼까요? 자, 에이피 가속. 자, 상대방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일단 빨콩 스무스하게 피해주고, 자, 다음 또 적들이 공격하는 모습을 잘 봐줘야 됩니다. 자, 저 녀석 또 공격하죠. 타겟은 날 것 같고, 자, 이 녀석 공격 두 배 썼고, 자, 여기서 공격하는 척 하면서, 자, 공격하는 척 하면서 더블 증폭. 자, 공격하기 애매하게 만듭니다. 자, 여기서 바로 뒤로 이동. 자, 빨콩 두 배. 이런 식으로 상대방 농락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주고 바로 구연 로켓으로 한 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회오리. 아, 이거 회오리. 잠깐만, 이거 몰라. 와, 나이스. 요게 요렇게 들어간다고? 잠깐만, 지금 엄청난 렉이 걸리긴 했는데 일단 굉장히 잘 들어갔죠. 자, 이 녀석 앞으로 쭉 가주면서 공격하는 척 해줍니다. 자, 공격하는 척 해줍니다. 여기서 바로 뒤로 이동. 아우, 아, 아우. 아, 이번에 살짝 망했는데? 미션 실패. 좀 더 빠르게 움직였어야 되는데. 자, 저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 바로 이동. 오케이, 확인. 자, 근데 이거 어쩌다가 이 대 이 상황이 됐지? 자, 이건 두 배의 공격 쓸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구연 유도탄 들어갑니다. 슝 하면 컷. 자, 이제 저 녀석, 아, 저 녀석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자, 바로 밑으로 숨어줍니다. 한번 피해주고, 상대가 공격할 타이밍만 잘 알면은, 자, 빨콩할, 빨콩한테는 요게 쥐약이죠. 연사기요. 쥐약이 아니네. 쓰리, 투, 원, 고고싱. 상대방의 용탱크 확인. 자, 저 녀석들을 잡기 위해서는 어, 용탱크 일단 에이피 가속하고 생각하도록 하죠. 어떻게 작전을 펼칠지. 용탱크를 빠르게 컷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저 녀석을 빠르게 컷하기 위해서는 더블 증폭탄 안 쓰고 바로 구연 유도탄 쓰는 게 확실하게 잡을 수 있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구연 유도탄으로 저 용탱크부터 잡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고 여기서 자, 구연 유도탄으로 컷해줍니다. 평. 요렇게 컷. 좋아, 용탱크 잡았으면은 이제 조금 안전하게 플레이해도 되죠. 자, 이동 이동. 여기서 에이피 가속 써주고 더블까지 써줍니다. 자, 이제 저 위에 있는 녀석들 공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와, 당당하게 돌진. 자, 다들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자, 여기서 저기 공격 들어가죠. 바로 구연 미사일 발사. 하이, 탕탕탕 탕탕탕. 아, 까비. 체력 백사. 자, 이번에 구연 유도탄 또 차기 때문에, 자, 이 구연 유도탄은 바로 니 녀석을 위해 준비했다. 요렇게 쏴주게 되면은 뾰뾰뾰뾰뾰뿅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컷. 자, 이 방구쯤이야. 어, 저거는 이동탄 쓸 필요도 없겠다. 그냥 여길로 바로 구연 미사일 날려줍니다. 슝. 쾅쾅쾅쾅. 삼포 반장. 저 친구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와, 파괴철퇴. 아, 쾅. 오, 마무리. 요거죠. 깔끔하게 승리.
자, 요렇게 엠브이피까지 먹어버리면서 역시 궁극기가 좋긴 좋습니다. 아, 요거 맞아버렸구만. 삐삐삐빙 탕탕탕. 자, 요 슈퍼탱크 때와 상황에 맞춰서 궁극기 그냥 유도로 공격해버리면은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